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리의 카메라 장비 이야기입니다. 제가 오래간만에 배송을 가게 됐습니다. 오늘은 서초구 반포에 호루스벤누 ADH-V300-CAM 버전 2대를 주문을 주셔가지고 거기에 이제 배송을 지금 갈 예정으로 아침 일찍 좀 나섰습니다. 원래 그 동네가 좀 차가 좀 많이 막히거든요. 하여튼 뭐 가서 세팅을 원하시면 세팅을 해드리고, 설치를 원하시면 설치를 해드리고, 캠 설정까지 잡아달라고 말씀하신 것 같은데 가서 어떤 상황인지를 보고 원하시는 대로 맞춰드리면 되니까 일단 제가 한번 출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뵙겠습니다. 드디어 제가 천신만고 끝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부터 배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배송부터 세팅까지 다 마무리해 드리고 나왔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많아가지고 이것저것 이야기를 계속 여쭤보셔서 제가 답해드리고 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걸렸는데, 그래도 완벽하게 캠 세팅까지 다 해드리고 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은 괜찮을 것 같다고 깔끔하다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마무리하고 나왔습니다. 저 이제 복귀를 해서 지점들이 좀 배송을 가야 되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너무 덥고 밑에 세팅하는 데는 너무 좁고 막 그래가지고 좀 애를 먹긴 했어요. 땀을 한 바가지 흘렸네요. 아무튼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제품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께 찾아뵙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열이의 카메라 장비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